팔을 아래로 힘있게 내릴 건데요. 중심을 이동하면서 다리를 살짝살짝 들어보시겠어요? 허리는 펴주세요. 마치 스쿼트 하듯이 엉덩이를 쭉 빼놓는 거예요. 다리는 너무 높게 들려고 할 필요 없어요. 발바닥만 살짝 뗐다가 내립니다. 좋아요. 자, 팔을 그냥 힘없이 내리면 운동 효과 없어요. 더 힘있게 폭포 떨어지듯이. 좋습니다. 여러분 발 짚을 때 쾅쾅 소리 내지 말아주세요. 살살. 좋아요. 숨 쉬세요. 후. 그렇죠? 자, 이제 한쪽 당 두 개씩 팔 더 던져요. 자, 너무 깊게 앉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 자, 이제 한 번, 한 번, 두 번. 다시 한 번, 한 번, 두 번. 좋아요. 후, 후. 마지막이에요. 팔 더 힘있게 끌어내리세요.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숨 크게 마시면서 위로 만세. 손바닥 붙였다가 다시 편안하게 내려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둘. 쭉 펴주세요. 우리 계속 팔 아래로 내렸으니까요. 마지막. 자, 이제 서로 딱 손가락 깍지 껴요. 그 상태에서 가볍게 왼쪽 옆구리 늘려줍니다. 다시 올라와서 오른쪽 옆구리 늘려줄게요. 한 번 더 왼쪽 옆구리 접었어요. 자, 거기서 등을 동그랗게 한 바퀴 원. 한 번 더. 허리까지 너무 크게 휘두르지 마세요. 반대쪽 상체만 가볍게요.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른팔을 이렇게 열어줄 거예요. 정면 봤다가 다시 반대쪽 팔 열어줄게요. 발도 같이 뒤로 멀리 짚었다가 제자리에요. 옆모습 보여드릴까요? 계속 따라해보세요. 열리는 팔이요. 가슴도 같이 쭉 늘려줍니다. 그렇죠. 이때 앞에 밟는 발과 무릎은요, 정면을 딱 향하게끔 구부려주세요. 자, 똑같은 동작을 속도를 살짝 높여볼까요? 원 카운트에 바로 짚고 들어오세요. 그렇죠. 팔 힘들더라도 조금 더 어깨 힘으로 들고 계세요. 팔 떨어지지 않도록이요. 90도 유지합니다. 좋아요. 숨은 가쁘지만 복부 힘은 풀려있지 않도록 체크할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멈춰서요. 제자리 서서 팔을 자꾸 빠르게 움직이세요. 자, 팔 느리게 크게 움직이면 효과 없어요. 최대한 겨드랑이 스치면서 더 작고 빠르게 무릎 살짝 구부리세요. 팔이 막 움직이면 몸통이 흔들리려 그러거든요. 거기에 그냥 막 낭창낭창 움직이지 마시고 최대한 몸통을 버텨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좋습니다. 더, 더, 더 빠르게, 더, 더, 더 할 수 있어. 더, 더, 더 작고 빠르게. 더요, 더, 더. 그렇죠. 계속 속도 유지하세요. 겨드랑이 스쳐주세요. 더. 좋습니다. 자, 그대로 몸통 살짝 낮춰볼까요? 엉덩이 뒤로 쭉 빼주시고 거기서 팔은 멈추지 마세요. 자, 복부 조금 더 똥 싸는 힘 살짝 줄까요? 그렇죠. 그 힘 유지합니다. 팔 느려지면 안 돼요. 더. 좋습니다. 자, 바닥 보지 않을게요. 시선 멀리 보세요. 오케이. 조금만 힘내요. 늦춰지지 않습니다. 오케이, 스탑. 좋아요. 다리 넓게 벌리시고. 자, 무릎은 항상 어디 따라가요? 발가락이 열린 그대로 무릎을 열어주면서 앉을 건데 만세 올라오면서 차렷. 천천히요. 다시 둘, 후. 그렇죠. 자, 깊게 앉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 내가 부담 없이 가능한 만큼이요. 엉덩이는 살짝 뒤로 빼주세요. 요렇게. 그렇죠. 천천히 숨 고르면서. 좋아요. 내려갈 때 내 허벅지 힘 느껴줍니다. 올라올 때도 끈적하게 올라오세요. 무릎 팡 안 펴요? 살살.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내가 버틸 수 있을 만큼 앉아서 정지, 팔만 내렸다가 팔만 위로 박수. 허벅지 터치했다가 박수요. 무릎 여세요. 그렇죠. 자, 복부 힘 풀렸어요. 배 힘 조금만 더 챙겨요. 좋습니다. 고개 드세요. 오케이.
Something beautiful, electric, chemical. You take my breath away, feel my emotions push and pull. Shooting stars in your eyes, you're bringing me to life. Love how you say my name, you make it feel like summertime. When you reach out your hand, I feel myself again.
자, 이제 팔 위로 올라오면서 up, down, up, down.
Get enough.
올라올 때도 무릎을 다 안 펴요. 살짝만. 살짝 올라왔다 앉는 거예요. 엉덩이 빼세요, 뒤로. 그렇죠. 이제 내 팔이 무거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조금 더 견뎌요. 무릎 열고 발바닥 전체 눌러줍니다. 누르며 앉아요.
Dance in the living room, can't stop looking at you. The way you're moving, I'm watching all of my dreams come true. Take all my stress away, clear up my cloudy days. Just me and you and all this music, baby, never change. When you reach out,
오케이. 이제 정면을 바라볼 거고요. 팔을 뒤로 당기면서 뒤꿈치로 내 엉덩이를 한번 차볼까요? 자, 이때 가급적이면 무릎이요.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뒤로 펴줄 거예요. 그래서 내 앞벅지가 딱 당겨지는 거 느껴보세요.
magic, just one touch, my God, I gotta have it. You feel like magic, magic. You know you feel like magic. You know you feel like magic.
시선 조금 더 위에 보시고요. 배 힘 줄까요? 그렇죠.
You were burning like a summer in my heart till you found another northern star, following a lover right out of my ocean.
오케이, 좋아요. 자, 만세하면서 다리 뒤로 짚어요.
Got a good way of healing.
체중은 계속 앞발에 있는 거예요.
I'm back on my feet and I'm happier than ever, like I never thought forever was you.
뒷다리만 발볼로 살짝 찍었다 들어오세요.
My skies are blue, dancing kind of weather back together like I wasn't into. Thought I was doomed, but I moved through the heartache mood. I don't care what you do. I'm happier than ever, so much better without you, without you, without you. Happier without you. Picking up the pieces of a dream. Every little thing I thought we'd be. Learning how to let go of all the ways you burned me.
자, 똑같은데요. 뒤로 찍는 발을 대각선으로 더 멀리 찍어보는 거예요.
I was hurting, but you know what they say. Time's got a good way of healing. I'm back to feeling I'm happier than ever, like I never thought forever was you. My skies are blue, dancing kind of weather back together like I wasn't into. Thought I was doomed, but I moved through the heartache mood. I don't care what you do. I'm happier than ever, so much better without you, without you, without you. Happier without you, without you, without you. Happier without you. I know what they say, time's got a good way of going, right through the motions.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우리 나란히 쓰세요. 골반 아래 11자, 발바닥 예쁘게 바닥 짚어주시고요.
I'm happier than ever, like I never thought forever was you.
뒤꿈치 up, down. 계속 반복. 머리 평소보다 더 위에 보세요.
My skies are blue, dancing kind of weather back together like I wasn't into.
그렇죠. 배 힘 챙길까요?
Thought I was doomed, but I moved through the heartache mood.
좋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뒤꿈치를 올렸다 내리고 있어요. 이때 발볼의 중심을 집중하셔야 돼요.
I don't care what you do.
새끼발가락 쪽으로 체중 실리면 안 돼요. 가운데 누르면서 up.
I'm happier than ever, so much better without you, without you, without you.
그렇죠.
Happier without you, without you, without you.
괄약근 힘 주세요.
Happier without you.
종아리로 내 뒤꿈치를 들지만 엉덩이 힘도 같이 끌어올리세요. 좋습니다. 자, 조금 더 속도 높일까요?
Take me home, take me on a ride.
시작.
I got a good feeling about the colors, light
힘들죠? 종아리 터질 것 같죠? 괜찮아요? 안 터져요? 그냥 쓰세요. 화이팅! 자, 속도 빠르고 힘들다고 할지라도 자세 무너지면 안 돼요. 더 위로 끌어올리세요. 좋아요.
Dive into it like my love is an ocean. It's overflowing. I swear it's golden. So good that I'm rolling. Baby, you make me crazy. I'm seeing roses. Baby, just maybe you save me. Oh, take me home, take me on a ride. I got a good feeling.
오케이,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다리를 앞뒤로 팔을 크게 움직일까요? 뒷다리 뒤꿈치 딱 붙여주세요. 몸통 사선으로 숙여주시고요. 코어 힘 풀려있으면 안 돼요. 겨드랑이 최대한 스칠까요? 그렇죠. 고개 살짝 드세요. 오케이. 숨 쉬어요. 후. 발 바꿔서 똑같아요. 시작.
I'm seeing roses, baby, just maybe.
자, 앞발바닥 조금 더 바닥을 눌러서 하체 튼튼하게 버티세요. 좋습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오케이, 휴식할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마무리 갈까요? 손가락 5개를 쫙 붙여요. 서로 딱 눌러주세요. 누르면서 오른손 힘을 더 세게. 내 왼쪽 팔뚝이 쫙 찌릿찌릿 늘어나는 거 느껴보세요.
반대쪽. 좋아요. 왼손으로 가볍게 머리 뒤 터치, 오른손 허벅지 터치, 옆구리 늘려줍니다. 골반 정면 볼까요? 자, 여러분 이때 엉덩이 빠져있으면 안 돼요. 괄약근 힘을 배꼽 방향으로 밀어넣어서 팬티선 앞부분 쫙 펴주세요. 내 왼쪽 갈비뼈가 전체 확장됩니다. 숨 쉬세요. 올라오고 팔 바꿔 반대쪽. 골반 신경 쓰면서요. 고개 너무 숙이지 말까요? 어깨 힘 빼고 예쁜 목 뽑아주세요. 올라와서 휴식이.